여러분, 안녕하. 천안문 사태에 대답 못하는 딥시크? 지금 딥시크가 화제죠? 근데 문제가 좀 있어요. 지금 한국 정부랑 기업들이 딥시크를 막고 난리가 났거든요. 바로 정보 유출 우려 때문인데요. 오늘은 이 딥시크가 왜 정보 유출 때문에 논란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딥시크는 중국에서 개발한 에이아이입니다. 챗지피티 같은 대형 언어 모델이고 영어랑 중국어에 특히 강해요. 근데 얘네가 단순히 에이아이 서비스하는 게 아니라 검색 엔진도 만들고 코딩 도우미도 만들죠. 성능도 꽤 좋아요. 코드도 짜주고 글도 써주고 심지어 검색까지 해줍니다. 오, 이런 걸 공짜로 해준다고? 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딥시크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데이터가 어디로 흘러가느냐입니다. 한국 정부는 딥시크 접속을 막고 있어요. 산업통상자원부, 국방부, 외교부까지 싹 다 차단. 왜? 바로 개인정보 때문이죠. 딥시크 이용 약관을 보면 사용자의 아이피, 입력 패턴, 기기 정보까지 싹 다 수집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데이터는 어디로 가냐? 중국 서버로 저장됩니다. 문제는 중국의 데이터 법률상 정부가 요청하면 기업은 데이터를 제공해야 한다는 거예요. 즉, 우리 정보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정부만 문제 삼은 게 아닙니다. 기업들도 딥시크 사용을 금지했어요. 카카오는 임직원들에게 업무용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공지했죠. 엘지유 플러스도 마찬가지. 한국수력원자력, 케이비국민은행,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 보안 강화를 이유로 금지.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만약 기업들이 이렇게 빠르게 에이아이 사용을 금지한다면 그만큼 심각한 위험이 있다는 의미 아닐까요? 대체 얼마나 위험하면 이렇게까지 할까요? 혹시라도 딥시크로 업무 자료 검색하고 있었다면 지금 당장 멈추세요. 자, 오늘 딥시크 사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딥시크 같은 에이아이 계속 써야 할까요? 아니면 규제가 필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관심 있는 다양한 이슈를 쉽고 재밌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This is the world in brief. Emergency.
그럼 좋은 하루. 보천안문 사태 대답 못하는 딥시크.